주식회사 보종 글로벌 헬스케어 강종옥 대표이사가 코엑스에서 개최된 이공이삼 서울국제발명전시회에서 인보크 피비엠 전신 온열기를 출품하여 대상을 수상했는데요. 특허청이 주최하고 한국발명진흥회가 주관한 이번 전시회에서는 한국을 비롯한 미국과 동남아시아 등 스물여섯 개국에서 사백팔십사 점의 발명품이 출품된 국제발명대회입니다. 보도에 이향래 기자입니다.
십구 회차 열린 이번 전시에 출품한 인보크 피비엠 전신 온열기는 빛과 열을 융합한 세계 최초의 챔버형 전신 온열기인데요. 암 환우들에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. 먼저 강종옥 대표로부터 수상 소감을 들어보겠습니다.
우리가 삼 년 전에 어, 티에프를 만들어서 우리 전남대학교 또 원광대학교 또 어, 강원대학교 많은 교수진의 도움을 받아서 어, 이 기계를 어떻게 하면은 암 환자들 이롭게 할까, 이제 이런 어떤 부분에서 제가 이제 어, 아이디어를 냈고 또 많은 기술력을 조언받아서 이번에 우리가 큰 영광을 받게 됐습니다. 이 공을 그런 연구진들에게 돌리고 싶습니다.
전시에 첫 참가한 주식회사 보종 글로벌 헬스케어 강 대표는 지난 이십오 년간 한독 생화학 학회를 통해서 축적된 임상적 경험을 바탕으로 인보크 시스템을 구축하였는데요. 암 환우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고자 끊임없이 연구 노력한 결과물인 인보크 피비엠 전신 온열기가 어떤 기기이기에 암 환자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는지 알아봅니다.
피비엠이라는 것은 우리의 특별한 빛의 파장을 내 몸에 침투시켜 가지고 어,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 흐름을 원활하게 함으로써 세포를 재생시키는 그런 원리입니다. 내 몸의 어떤 생체 리듬을 변화시킨다든가 아니면은 우리 항암제 독성이 많잖아요. 그 독성을 최소한 더 줄이고 효과는 배가시키는 그런 어떤 아이템들을 융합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같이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어, 제제들을 많이 연구해서 이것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체제를 만들려고 합니다.
인보크 피비엠 전신 온열기는 혁신적이고 통합적인 암치료 컨셉을 통해 암 환우들에게 항암제나 생물학적 제제들의 흡수, 이용률을 늘려 효과를 배가시키고 독성물을 빠르게 배출시킴으로써 세포의 재생을 활성화시킨다고 하는데요. 대상 수상에 이어 또 다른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. 이 전신 온열기가 십일월 십삼일부터 개최되는 독일의 뒤셀도르프 의료기 박람회 전시를 앞두고 있습니다. 또한 이천이십사 년 개최되는 스위스 제네바 국제발명대회에 출품하여 글로벌 시장에서 당당히 인정받을 수 있는 전문 의료기로 거듭날 계획이라고 합니다. JBC 뉴스 이양래입니다.